이제는 OECD는요, 이렇게 더 건조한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서 전략이 수립해야 된다라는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보니까 OECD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. 가뭄에 따른 경제 손실이 매년 3에서 7.5% 증가된다. 이렇게 지금 표현을 했고요. 또 한 가지가 2025년 가뭄 피해가 2000년대보다 2배 이상 증가됐다. 이렇게 이제 조사를 했고, 또한 35년 가뭄 피해를 본다 그러면 만약에 경제 손실이 2000년대보다 35% 전망 더 증가될 것이다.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갈수록 이 가뭄의 피해가 점점 더 커진다라는 것을, 또한 경제적인 피해가 커진다는 것을 OECD는 계속적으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또 한 가지 이게 운하 물동량도 줄어든다고 해요. 이게 최대 40%, 왜냐하면 물이 부족하다 보니까 운하의 깊이가 떨어지다 보니까 배가 못 다니는 거죠.
수면도 떨어지겠네요. 예.
그다음에 수력 발전도 마찬가지입니다. 25% 감소된다. 경제적인 타격이 큽니다. 그래서 이 가뭄이라는 게 단순히 지역적 요인만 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경제를 암울하게 만들 수 있는 하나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게 됩니다.